그 자탄에 <laughs> 라인 올리고 망치 박는 전법 좀 신기했어요.
<laughs>
처음 당해가지고 이거.
어떤 거요?
그 자탄에다가 저 벽에다 위로 올리고 망치 박는.
아, 공중에 묶이는 거요?
네.
주방
야,
맛있어요?
주방 없어요. 주방 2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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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초 없어요.
그러니까.
총갈.
힘싸움 이긴 것 같은데? 라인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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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컷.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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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컷, 라인 컷.
우리 루슈 없어요?
앞으로 거점 먹자 그냥. 아니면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잡을 수 있나 이거?
오, 안 됐대.
앞으로 밀자.
풀피인데?
우리 루슈 없어?
저 라인 나눠서 밀게요.
안 돼요, 안 돼요.
우리 눕혔는데?
라인 1벤, 라인 1벤.
뭐 해줄 게 없다. 아, 나이스.
주방 1초에
디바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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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팡.
이거.
드렸어요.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빨리.
라인
라인컷, 라인컷.
어, 저쪽에 라인컷.
컷, 라인 컷.
자탄 있어요?
나이스, 나이스.
껐어요? 라인 껐어?
제발! 제발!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뽕자리야.
주방, 자리야, 자리야 포커싱 가능한가? 아이고, 안 녹는게.
오, 깜짝이야. 얘네 라인 왔어.
빠질까요?
디바님 빼야 돼.
아!
자리야 컷, 자리야 컷.
야, 우리 황 다 맞음. 망치 조심.
맛있어요?
우리 자리가 애매해.
자리 필?
아이고, 그럼
오, 나이스. 주방 먹었다.
아, 주방 드려. 라인 컷,
와.
라인컷, 저기, 저기도 라인컷, 여기도 라인컷.
라인 컷. 잘랐어, 괜찮아.
Nice, nice, nice.
같이 잘랐어. 자탄 와요, 이번에.
Heal ban 많은 듯. 루슈 잔다, 루슈 잔다.
뭐야, 이거?
아, 자리야님 힐
아, 이거 나만
아이고,
밴이라 어쩔 수
찢어!
나갔다.
없어.
싸운다, 자탄.
1벤이었다, 1벤.
비벼, 비벼, 비벼.
자탄님.
어, 나만 찢어!
나노에서 한번 붙어줄까? 자리야, 멀어요.
저쪽 자리야가 좀 이상해요. 나만 찢어요. 앞에 라인을 안 찢어요. 오. 라인 어디지? 나이스.
나이스, 다 넣었는데?
들어가!
나이스.
나이스.
오호!
루슈.
루슈 빨리.
저 잡지 않게 할 수 있어요.
못 잡겠는데? 낙사 조심, 디바님.
아, 저 잡고 싶다. 낙사날 것 같아.
오케이. 자탄 오거든요 이번에.
이거 루슈가 비빌 거라.
디바 오는 거 한번 조심해요.
루슈 뒤에. 루슈 거점이다.
오, 왔겠다. 루시오 왔어요, 이거? 루시오 완피?
와, 이거 노가 뽕이라.
어이구, 나 죽었다.
나 죽었어.
아이고.
아우, 나 살라나? 터질 것 같은데?
다음 턴, 다음 턴 go go.
저씨, 진짜.
<laughs> Wow.
어!
망치 빨라, 망치 빨라, 망치 빨라.
상대 자탄 있을 거예요 아마. 자탄 조심하세요.
메카가 없어요.
힐 밴만 조심해줘. 라인 도와주자, 이거.
이거 뒤에 자리야 있는데. 아, 메카
라인은 거의 혼자요.
다, 힐 밴.
상대 1벤이에요.
꽤 많은데, 이거.
선초월, 선초월.
아, 까비.
우리 수비공 다 있어. 얘네 자탄 빠지고. 들어와도 돼, 그냥.
망치 조심, 망치 조심. 망치 찼을 수도 있어요.
선초월, 선초월.
라인 방벽 없다. 상대 라인 방벽
라인 1 밴.
라인.
없다. 라인.
라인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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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카. 아, 아파.
자리야 부좋아.
포커싱 말 좀.
루시?
루시우, 루시우. 아, 안 되겠다.
아, 나 heal, 나 heal, 나 heal.
안 되겠다, 안 되겠다.
Nice.
안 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걸었어요, 걸었어.
아, 밀렸어, 루시우한테. 뒤에 루시우 봐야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 아나 없어?
상대 라인 와요, 라인. 망치 조심하세요.
아나 없어?
막아줄게, 막아줄게.
루시오 컷, 루시오 컷, 루시오 컷.
나이스, 나이스. 디바, 디바 비비는 거. Nice.
왼쪽에 디바랑
Nice.
야타 컷.
나이스.
아우, 나이스.
점수 1대 0.
낙사 이거 뭐야? <laughs>
갑시다. 어디 갈 거예요?
파이팅.
오른쪽?
오른쪽 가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왔다.
상대 낙사 조심. 낙사 온다, 낙사 온다. 예, 뒤돌았어요, 루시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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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진짜 개.
아, 내가 약간 안 되겠다.
방벽 없다.
아이고, 아이고. 왼쪽 가자, 왼쪽 이제. 왼쪽 가죠, 왼쪽.
아니죠?
낙사 조심하세요 이거.
이거 지금 위에 벽 타는 거 조심하세요. 수면 빠졌어 방금. 힐 밴은 안 빠졌다 아직.
총갈? 우리 방벽 없어. 거기 낙사 조심 라인.
재우고.
다 넣었어.
어 라인 피일인데 아비.
아이고. 우리 방벽 부서지면 잠깐 쉬었다 가자. 쉬었다.
오케이.
우리가 들어가는 거라서 들어가다 더 맞거든.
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시련 속에서 드러나지.
아이고 여기 안 데리고.
디아나에타 가는 중.
아이고.
오 죽을 뻔했다 씨.
아, 재웠는데. 나이스.
아까까 잡았어.
그냥 가자. 저 라인 나도.
자리야 없어요.
밀자 그냥.
아니.
라인 밴 라인 밴. 얘 주방 없는 거야. 걔 밀면 돼.
헐.
아, 망했다 이거.
어, 쉣.
아 나 터졌다 씨.
아.
빠질 사람 빠져요.
한 반세기 잡았다. 그냥 자탄 못 먹으면 자폭 던질게요. 카운터로.
와, 나 P1이다.
루시오 이거 여기서 또 떨구겠다.
우리 모든 go go.
어,
아이.
궁 하자. 들어가야 돼요.
오케이.
루시오 낙조심.
아 이거 안 들어가네. 나이스 뭐야 라인코.
아이고.
아.
야, 우리 비트 가진 애 없다. 빨리 써야 돼요.
아.
아씨.
나 총갈.
아이,
우리 라인님?
아니 돌진이 시프트 빼.
아, 미안.
아니.
아, 저.
왜?
힐러 둘 컷이에요 지금.
할만한데? 자리야를 잡아야 되는데 근데.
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
아, 걸로 가지 말지. 내가 낙서 유튜버랬잖아.
아 제발 좀 죽어라 라인. 라인코. 오 나이스 루시오 캐리.
다컷 다컷. 아이고. 어.
잔다. 일로와 일로와. One, one, two, three.
어디, 어디, 어디.
잡았어 잡았어.
시프트 안 쓰니까 느리다.
자타 나와요 이번에.
나노도 온다.
흰방 가나?
흰방일 것 같은.
흰방이네요 흰방.
흰방 흰방 흰방. 낙사 조심하시고.
오케이.
밖으로 나갔다가 훅 갈 것 같아.
아, 나,
어, 라인 나노.
위에 올려드릴게.
P1 뭐야? 1벤, 다 1벤, 다 1벤.
1벤이야 얘는 1벤. 자리 컷.
아, 낙사 조심, 루슈 뒤.
나 루슈 낙사 조심, 낙사 조심.
어, 이거 다 넣었는데 이거 호응이 안 된다. 아씨, 내가 잘해.
루슈 낙사 조심.
이거 망치 빨라?
우리 거기 있다 낙사당해요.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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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얘 돌아다니잖아 초자.
왜 이렇게 훅 날라가지? 아, 주방 없는 거.
라인 개핀데? 어,
나이스 초월. 라인 컷, 라인 컷.
루시우 조심.
루슈 잡아.
뒤에 루시오 잘하는 뒤 루시오 잘하는 뒤 루시오.
뒤에 루슈 어딨어?
저기 위
어이구 안 하고 있다 아나.
저기도 길이 있어.
아, 잡아 잡아.
아 그래도 신박하다.
얘네 정면 오나? 시간이 없어가지고.
어디로 오려나?
저 왼.
흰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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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흰방.
흰방 흰방 흰방.
최대한 수면 먹었어요.
주방 있어요? 아, 라인 나노.
뭐야?
같이 썼다. 나이스.
나이스.
뭐야?
자탄도 먹었어.
나이스.
나이스. 아 진짜 이분 낙사는 잘하신다.